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세종 먼슬리에 참여하게 된 이제 막 세연이 끝난 비엠엑스입니다. 저희 팀 이름이 비엠엑스인 이유는?
혼합되다라는 영어 뜻을 가지고 있는 be mixed의 앞글자만 따서 BMX 해서 비엠엑스입니다.
그리고 저희 팀원을 소개해드리자면
일구학번 걸스 전공 허란,
일구학번 걸스 전공 최미르,
일구학번 걸스 전공 변요섭,
그리고 외부인 waacking 전공 김라온, 그리고 부디렉 일구학번 걸스 전공 이명석,
디렉 일구학번 윤라경, 디렉 일구학번 waacking 전공 배지은입니다.
다양한 장르가 만나서 함께 혼합되어서 열심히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볼 예정인 저희 BMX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때 이제 우리가 안무를 그냥 대충 짜서 원래 하기로 했던 노래로 해봤는데 그 Bash It이랑 그 턱시 리믹스 버전이랑 콩가 이렇게 하기로 했던 걸로.
이렇게 추는데 얘는 힙합 느낌이고 얘네는 그러니까 막 진짜 얘는 웅장장 느낌이라면 얘는 약간 웅장한데도 예쁜 느낌이고.
그러니까 아예 할 거면 아예 그 두 장을 섞어서 그냥 choreo로 묶어가지고.
아예 choreo waacking을 하, 해, 하는 게 나아.
조금 딥해.
변주가 많이 들어가.
아, 딥해.
뭔가 인트로에
너무 힙하지도 않고. 어, 거기서 약간 뭔가 이어질 것 같아, 두 노래가.
약간 분위기가
뭔가 무음에서
딱 보고 약간 그런 거 알지? 노래만 들어도 이 노래 미쳤다! 약간 이렇게 빵 터지는 그런 노래로 하고 싶어서 약간 우리끼리 아까 아까 막 흔한 막 파워, girls, woman 막 이런 거는 많이 하니까 차라리 정장 컨셉 가지고 가서 정장 입고 해도 어울리는 노래 같아서.
나도 이어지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 그 첫 곡이랑 두 번째 곡이랑.
그려지는 느낌이 있어.
그치 그치.
어.
그 팬도라의 멋을 버리기가 좀 그래서 두 곡까지 쓰고 마지막에 진짜 다 같이 내던지고 레알.
첫, 첫 곡에 너무 잘 어울려. 근데 그래서 마지막 노래 진짜 터질 거면 마지막 노래가 진짜 중요한데.
그걸
이런 느낌 뭔지 알아?
음.
한 명씩 잠깐 잠깐 보여주는 그런 노래가 있거든?
아, 맞아,
그러니까 같이 하는데 뭔가 우리 막
따로 놀면 안 되고 무조건 다 같이.
어.
그리고 이게.
어, 예. 어, 네.
아니, 나 약간 첫 번째 곡에서 테크닉 많이 들어서.
너 그걸 알려?
좋아요.
그럼 식사하자. 그리고 오늘은 일단 첫 번째 곡을 해본 다음에 마지막 곡은 집에서 이렇게 다 보내, 보내보고 이제 전화를 해서라도 결정을 하는 게 좋아.
진짜.
왜냐면 마지막 곡은 진짜 모두가 다 이 노래 다 하는 노래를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되는 노래였으면 좋겠어.
갑자기
아.
갑자기 뭔가 아 얘네 뭔가 아, 이런 느낌까지 가서 뭔가 저런 막 흘러가고 몽환적이고 막 이런 노래겠지 하고 그냥 이러고 보다가 어? 이런 노래였으면 좋겠어.
아.
갑자기.
그러니까 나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사, 오, 육, 칠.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지입니다. 어, 일단 저희의 팀 이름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요. 어, 저희가 광주광역시라는 곳에서 다 같이 처음 만나서 춤을 추고 입시 준비를 해왔어요. 그래서 그 처음이라는 거에 의미를 둬가지고 광주광역시에 줄여서 지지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저희의 프로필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학번 일구오일 공일오구 송윤아입니다. 저는 코레오 전공으로 학교를 들어오게 되었고 저의 꿈은 건물주예요. 그리고 좋아하는 것은 떡볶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공학번 이공오일 공일사일 박소민입니다. 어, 저의 전공은 힙합으로 학교를 들어오게 되었고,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거는 묵은지 돼지 김치찜이고, 그다음에 제 꿈은 평화주의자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학번이고요. 이공오 일공일 팔팔입니다. 어, 저의 장르는 힙합이고요. 어, 다음 뭘 말해야 되죠?
꿈이요.
아, 제 꿈은요. 최고의, 한국 최고의 댄서가 되는 게 저의 꿈이고요. 저는 고기 좋아해요. 네. 박수.
<laughs> 박수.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공학번 이공오일 공일팔사 기나현입니다. 저는 댄스홀과 아프로 댄스를 전공하고 있고 제 꿈은 박재범 부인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은 엉덩이예요. 네.
박수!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저희의 쌓아왔던 수상 경력을 말해볼게요.
네, 저희 네 명은 고등학생 때 광주에서 활동하면서 이천십팔 광주광역시장배 대상 수상을 했고요. 제육십삼 회 호남예술제 군무 금상 수상했고, 광주광역시 교육감배 단체 군무 일 위, 그 외에 개인 수상 등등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일단 저희 네 명은 다 각자 다른 장르를 가지고 있고 다른 개성과 다른 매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러한 다른 것들이 모여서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이렇게 여자들만 모여있기 때문에 여성들만이 보여줄 수 있는 당당함과 여성들의 강인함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광주에서 다 같이 춤을 배우던 언니들이랑 그 다음에 저랑 민진이와 같이 같은 대학교에 오게 돼가 세종대로 오게 돼가지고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또 함께 막 추억도 만들고 좋은 경험을 하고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가 저희는 함께 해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그 세월을 무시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도 꼭 열심히 잘해서 일 등 하겠습니다.
박수.
저희가 숫자가 제일 적을 거라고 예상이 된, 되지만 숫자가 적은 만큼 더 무대를 꽉 채우고 더 무대를 장악하여 더 멋있는 무대를 보여주고 일 등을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네 명 다 다른 스타일이지만 이렇게 같이 그동안 입시를 해왔고 그동안 같이 봐온 세월이 있으니까 분명히 다른 장르여도 진짜 어? 아, 진짜 하나 같네? 라는 것처럼 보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자랑스러운 광주 출신입니다. 저희가 광주의 감칠맛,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시죠?
Yes.
자, 백만 원은
Yes. 지지의 것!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 팀 이름은 자자입니다.
음, 자자입니까?
네, 맞습니다.
자자의 의미가 뭡니까?
어, 자자는 어, 약간 웃기게 들릴 수 있지만 스스로 자자와 모양 자자를 사용해서 스스로 모, 모양을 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팀원 소개.
네, 네, 저부터. 네, 저 안녕하세요. 이번 먼슬리 자자팀에서 디렉터를 맡고 있는, 아, 공동 디렉터를 맡고 있는 네, 일구오일 공일이 양주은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도 주은이와 함께 공동 디렉을 맡고 있는 일구오일 공공칠육 이다혜입니다.
왜 저 박수 안 쳐주셨죠?
자, 이제 고문모자 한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공오 일공일이사 일이오 일이사 강수린 팀원 강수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오 일공일구이 지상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오일 공일팔오 이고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공오일 공일 삼구 황지호입니다.
자, 이제 여기 없는 구성윤 씨가 있습니다. 일구학번. 그 친구는 이제 연습하는데,
아, 저희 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막 저기 김영서라는 친구가 있는데 아마 그 친구가 카메라 찍을 수 있는데.
아, 자기소개 한번.
아, 맞아. 저희 마지막 팀원이십니다.
아, 저는 이제 이공학번 정민우.
이공학번이요?
저 같은 동기 본 적이 없는데 혹시.
일구학번 정민우 씨.
마음 많은, 마음 많은 이공학번 정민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팀 소개를 물어볼 건데 랜덤하게 물어보겠습니다. 아무나. 자, 자자의 팀 컨셉은 무엇입니까?
아, 자, 저희 이번에 자자의 팀 컨셉은 또 코레오의 전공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그럼으로써 저희가 각자 다른 개성의 느낌을 함께 모아서 하나의 좀 거대한 시너지 효과를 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모였고요. 어, 뭔가 다른, 다른 느낌이 뭔가 뭉치면 더 큰 그런 느낌이 내지 않습니까? 또 이제 저희가 네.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것 같네요. 진짜 주저리 주저리.
물론 맞는 말이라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자자라는 팀 안에서 모여서 저희는 이제 말한 대로 코레오가 많이 있는데, 이제 코레오의 느낌으로 낼 수 있는 가장 큰 컨셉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멋짐, 멋진, 멋짐, 그리고 간지, 힙합이라는 걸 저희가 컨셉으로 잡게 됐고, 그리고 신나는 느낌으로 함께 할 작성, 함께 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자,
디렉터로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제 추가 모집을 해서 들어온 친구들이 전 지금 이 자리에 없는 성윤 친구를 통해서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그 친구 없었으면은 네, 인원이 약간 적은 편이라 약간 힘들어할 뻔했는데 덕분에 지금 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그 성윤 친구한테 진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